다음은 순국선열, 호국영령, 태극기 애국 열사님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다음은 대통령님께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스크린을 향해 주십시오. 자유민주주의 초석 아래 대한민국을 건국하신 국부 이승만 대통령, 부국강병 정신으로 대한민국의 산업화로 이끄신 대통령, 애민애족 정신, 투철한 국가관 안보관으로 자유통일의 상징이 되신 박근혜 대통령, 존경하는 세 분 대통령님을 향해 경례! 바로 네.
이것으로 식전 예식을 모두 마치고 제백십팔 차 태극기 집회가 시작됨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회자 한근영.
진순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모두 앉아주십시오.
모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밤은 매우 깁니다, 여러분. 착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지근 거리에 우리와 같은 공기를 마시며 우리가 손만 뻗으면 닿을 거리에 박근혜 대통령님이 계십니다.
억지, 불법, 사기, 조작, 배신의 탄핵으로 우리를, 우리의 자유를, 우리의 안위를 지키던 대통령님을 잃은 지 꽤나 많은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그 자유가 불법 구금당한 지가 오늘로써 칠백사십칠 일째 되는 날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헌법 절차 그리고 상해 잘못된 탄핵으로 이어졌던 박근혜 대통령님이 헌법 탄핵 과정과는 별개로 사법적, 정치적 보복을 당한, 당한 그 구속일이 만기가 되는 날입니다. 우리 대한애국당과 천만인 무죄석방본부 그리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대한민국의 민초는 박근혜 대통령님이 우리의 자유를 지켰고 우리의 안위를 지켰던 것을 알기에 그분이 나오시는 그날까지 오늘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싸울 것이며 오늘은 그분이 나오는 것을 법대로라면 나올 것임을 믿고 이 자리에 환영하러 나왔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박근혜 대통령 구속 만기, 대통령을 오늘 밤에 석방하라! 죄 없는 대통령을 오늘 밤에 석방하라! 사월 십육일 구속 만기일 오늘 밤에 석방하라!
제백십팔 차 태극기 집회 그리고 법치대로라면 오늘 석방되실 대통령님 맞이 태극기 집회, 오늘 개회사는 천만인 무죄석방본부 현 공동대표이시자 원조 충신 전 사선 의원 이규택 의원님 모시겠습니다.
먼저 구호를 먼저 할까요? 네. 큰 소리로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오늘 석방 되시겠죠? 네! 석방 되리라 보는데 문재인이가 어디로 도망가 버렸어.
나쁜 놈!
맨날 김무성이가 도장 가지고 부산 영도 따지로 나를 싸던 식으로 문재인이가 국세를 가지고 어디 갈 뻔했어. 그러니까 이거 석방 되셔야 되는데 이 사인할 분이 없어 지금. 사인할 사람이 없어. 그래서 이게 석방 되는지 모르는데 이게 지금 어디로 갔지 문재인이가? 에?
우리 저 체포단 어디 갔어?
다 체포하세요.
여러분, 정말 저 뭐 할 말이 없어요. 뭐 천하가 다 삼천 동자가 삼천 동자가 다 알고 소대가 다 알고 있는 우리 박근혜 죄 없는 거 다 아는데 왜 삼십삼 년형을 받았는지 지난번에 통영 가니까 많은 국민들이 잘 모르겠더라고요. 너무 잔인해. 우리는 이 세상에서 북한의 김정은이만 잔인무도하고 아주 무자비한 잔악한 놈인 줄 알았더니 우리 대한민국에도 그 비슷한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아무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 건강이 좋지 않아서 얼마 전에 들은 얘기는 식사도 잘 못하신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이 연약한 여자를, 아무 죄 없는 여자를 감옥에 불법으로 감두는 이 문재인 대통령도 아주 잔인하고 잔혹하고 악마와 같은 존재라고 생각하는데 맞습니까?
네.
얼마 전에
대통령이라 그래, 이 문재인.
유엔 산하 인권위원회에서 북한의 인권 탄압에 제일 책임 있는 자를 누구요? 김정은이 아니요?
네.
그 김정은이를 국제사법재판소에 기소한다고 했어요. 기소한다고. 그러면서 국제 그 김정은이를 재판하기 위해서 국제법원을 설치해서 재판하자, 이런 발표가 있었어요. 아시죠? 네. 만일에 그게 사실이면은, 만일에 문재인이가 오늘 중으로 아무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만일 석방하지 않으면 우리 대한민국을 비롯한 유엔 산하 인권위원회에서 문재인을, 인권위원회 문재인을 국제사법소에 기소하리라고 믿는 게 맞습니까? 네! 이거 문재인 들어 빨리 국제사법소에 기소되기 전에, 재판받기 전에 박근혜 대통령을 오늘 중으로 빨리 석방해 주길 바랍니다.
맞습니다.
무죄 석방! 무죄 석방! 탄핵 무효! 탄핵 무효! 무죄 석방! 무죄 석방! 여러분, 오늘 밤 열두 시 오 분에 나오시라고 믿으며 더 이상 할 말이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연사분 소개해드릴 텐데요. 제가 오늘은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것도 있지만 대통령님께 소개해드린다는 생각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통령님, 또 반가운 분이 한 분 오셨습니다. 전 변호인단에 계셨고요. 지금 현재 천만인 무죄석방본부의 공동대표를 맡고 계신 분입니다. 서석구 변호사님 오셨습니다. 대통령님.
박근혜 대통령님, 헌법재판소에서 박근혜 대통령을 위해서 변론했던 서석구 변호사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사월 십육일 무슨 날이죠?
박근혜 대통령 석방하는 날!
구속 만기 되는 날이자 박근혜 대통령이 석방되는 날이, 날이기를 우리가 바라는 날이죠?
네!
또 사월 십육일은 또 무슨 날이죠? 부활절이죠?
네! 아유, 다음 주가 부활절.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그야말로 온갖 고난과 저희들을 대신해서 수난을 당하시고 이제 부활할 바로 오늘의 기적이 이루기를 저희들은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네.
박근혜 대통령님, 문재인은 이미 거의 끝나갑니다. 문재인 정권은 만날 하는 것이 취미가 뭐냐? 적폐청산. 취미가 뭐죠?
외국 가는 거!
가짜뉴스. 또 취미가 그 김정숙하고 부부가 잘 타는, 잘 가는 기차 노선이 뭐죠?
경인선!
경인선이죠. 이거 나라가 고용, 경제, 안보, 한미관계, 그리고 각종 장관 후보들 비례백화점 한 군데도 상한 것이 없습니다. 헌정사상 이렇게 최악의 정권은 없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 미국인 친구가 저한테 이메일을 보내왔는데 이렇게 해놨어요. The end of bad mood is coming soon. 나쁜 문재인은 종말이 곧 다가온다고 이렇게 이런 것을 풍자하는 미국의 팝송이 있어요. 그것을 저한테 보내왔더라고요.
자, 뭐 골든창이라든가 뭐 미국의 저명한 팍스뉴스나 또 월스트리트 저널, 또 블룸버그 통신, 한결같이 문재인은 북한 김정은의 대변인, 그것도 수석 대변인이라고 강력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이제 종말이, 그의 종말이 가까웠고 박근혜 대통령의 부활이 가까웠습니다. 자, 박근혜 대통령요, 국회가 탄핵을 했지만은 국회는 탄핵할 자격이 없습니다. 미르 케이스포츠재단 칠백칠십사억 원 재단기금 조성했는 것 같고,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은 검찰 농구에서 경제적 이득을 취한 바가 없기 때문에 한 푼도 먹은 것이 없기 때문에 추징을 하지 않았잖아요. 그런데 국회는 아문법을 통과시켜가지고 국민 혈세 오조 원이라는 엄청난 천문학적인 예산을 허비하도록 만드는 이 국회가 어찌하여 국민의 동의도 없이 국민 혈세를 마구잡이로 쓰고 있는 그 혈세, 그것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이 께서 뭐라고 했습니까? 박근혜 대통령께서 국민 동의 없이 어떻게 이런 혈세가 할 수 있느냐, 이거는 국민을 배신한 것이라고 했죠. 그 통과시킨 사람들이 누굽니까? 유승민이죠. 그리고 북한에서 민노총이 민중총궐기 투쟁할 때 북한에서 뭐라고 했느냐? 뭐라고 선동했느냐? 이석기 사건을 조작해가 악랄하게 통진당을 해산시킨 박근혜 정권 끝장내는 시발점을 하라고 이렇게 선동했죠. 그러니까 민노총이 박근혜 정권 정치탄압 희생양 이석기를 석방하라는 프랑카드를 들고 거리를 행진하고, 심지어는 복면을 해가지고 수백 명이 돌, 막대기, 쇠파이프, 보도블록으로 무차별 경찰들을 구차해가지고 백열세 명을 다치게 하고 오십 대 경찰차를 부쉈습니다. 대한민국을 무법천지로 만들었습니다. 북한이 선동하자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 민노총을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바로 그런데도 불구하고 국회는 경찰의 과잉 진압을 탓하면서 시위 관련 예산을 대폭 삭감한 것이 바로 새누리당과 야당을 무력화시켰죠? 네! 이때 이미 탄핵의 조짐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그 민중총동을 주도한 민노총이 광화문에서 대규모 촛불 집회를 주도했고, 그 민노총은 지금도 이석기를 양심수라고 세상에 태극기와 애국가도 부정하고 육이오 전법 김일성 주체사상을 따르고 또 판결에 의하면 북한이 전쟁을 일으키면 북한에 동조해가지고 통신유류 가스 철도 기관시설을 파괴하가 대한민국을 무력으로 정복하려고 내란 선동한 죄로 징역 구 년을 선고받은 그 이석기를 양심수라고요? 양심수라고 지금도 석방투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월 삼일 바로 선, 보궐선거날 국회를 난입해가지고 국회 철제 장벽을 무너뜨리고 여섯 명의 경찰관이 집단 폭행당해가지고 병실에 실려갔는데도 다 풀어졌습니다. 경찰에 소환 안 하니까 경찰서 정문 앞에서 인증샷을 터뜨리고 무슨 개선장군처럼 설치고 있습니다. 지금 경찰 공권력 위에 군림하고 있는 민노총, 이 민노총에 의해서, 촛불 집회에 의해서, 가짜뉴스에 의해서, 드루킹 여론조작에 의해서 박근혜 대통령은 억울하게 적법 절차도 없이 헌법과 법률에 반해가지고 탄핵됐습니다. Mister President, we are here to save innocent President Park Geun-hye, who was impeached, arrested, and punished, so-called judicial murder. Mister President, we will never stop our fighting to step down Moon Jae-in and Kim Jong-un, threatening our national security, democracy, and peace in Korean Peninsula. 대한민국의 안보와 민주주의와 한반도 평화를 위협하고 있는 문재인, 김정은을 타도하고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할 때까지 우리는 결코 투쟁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아까 대통령님, 조원영 대표님께서 여섯 시 반에 기자회견을 별도로 했습니다. 오늘 이 태극 집회 이 이전에 거기서 형사소송법 규정을 원형해가지고 구속적 집행정지, 중대한 사유가 있을 때는 형을 집행정지할 수 있는 이 소송법 규정을 통해가지고 구속만기, 법률 논란에 불구하고 구속만기에 석방해야 되는 것은 물론이고 형사소송법의 규정에 의해서도 반드시 오늘 박근혜 대통령 석방해야 된다고 강력히 주장했습니다. 네! 꿈에도 못 이길 우리 박근혜 대통령 북한 인권법을 통과시키고 사드 배치 결정해가지고 국민의 안녕과 생명을 지킨 위대한 박근혜 대통령, 한미 에프티에이 체결해가지고 헌정사상 최대의 무역 흑자를 미국과 기록했던 위대한 박근혜 대통령, 우리 구출이 오늘 부활절을 맞이하는 저희들의 꿈과 소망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대통령! 박근혜! 박근혜! 대통령! 대통령! 박근혜! 감사합니다.